안녕하세요, 매력남현호의 현우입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최근에 제가 영상을 못 올렸죠? 아, 요즘에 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비에스도 그렇고 좀 바쁜 일이 생겨가지고, 생, 생겨가지고 <laughs> 제가 영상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은 김에 좀 획기적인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laughs> 획기적인가 이게? <laughs> 오랜만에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너프건입니다. 너프? 너, 너, 너프 엘리트 이 점 영 쇼, 이 점 영 쇼크웨이브입니다. 네, 이름도 기네. <laughs> 가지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가위. 여러분들 가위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걸 안 보여드렸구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여기 이렇게 그림도 있습니다. 뜨거워. 이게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수동 장전이에요. 제가 이거를 모르고 자동 무궁해서 하는 건 줄 알고 제가 배터리를 사왔는데 수동이더라고요. 파워가 세죠? 아주. <laughs> 그래서 이거 탄창! 탄창 보시면 여기 이걸 뭐라 그러지? 십자가 모양으로 있죠? 이거를 아이고, 잘못 꼈네요. 이렇게 돌아가요, 얘가. 아, 소리 되게 크네? 옆집에서 전화 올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탄약 장전을 빠르게 해볼게요. 이게 탄약 색깔이 달라져요. 여기는 파란색, 주황색. 이건 원래 있던 색일 거예요. 그리고 얘는 파란색에다가 약간 핑크색 모양, 핑크색 색깔? 그런 느낌이에요. 장전을 해볼게요.
이렇게 장전을 완료했습니다. 쏴볼까요? 어, 제가 장전을 안 했군요. 멋있네. 오! 멋있네. 이게 이 택티컬 레일들이 있고 여기 소음기 같은 거 장착할 수 있는 데도 있고 개머리판도 있어요. 이 어깨에 견착하는 걸 개머리판이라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번에 제가 첫 번째로 리뷰했던 총 모듈러스에 있는 거 빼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소음기도 달 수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개머리판도 달 수 있습니다. 다 나오려나? 카메라에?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확대되진 않는 스코프, 모형 스코프를 다가 여기다가 달아주죠. 확실히 길어졌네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면 되죠. 아이고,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네요. 쏴볼까요? 제가 또 과녁을 준비해놨습니다. 예전에 다른 총 리뷰할 때 썼던 과녁이에요. 하고 올게요. 네, 썸? 네! 이렇게 준비가 끝났는데요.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항상 썼던 과녁. 오! 이게 지금 보니까 이런 것들은 좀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저도 모르게 장전을 해버렸네요. 어? 아, 뒤로 빼는 거구나. <laughs> 뒤로 빼는 걸 앞으로 빼고 있었네요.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저걸 맞추려고 한, 한 게 아닌데 저걸 다 맞췄습니다. 지금 엄청난 탄약을 남기고 다 맞췄습니다.
지금 엄청난 탄약을 남기고 지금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이다 보니까 음, 이제 모듈러스는 가고 이게 굉장히 세요, 지금. 쾅 소리가 날 정도로 센데 지금 저기 벽에다 쐈는데 반 넘게 날아옵니다. 와우! 여기 끝에서 저기 벽에다 쏴볼까요? 반 이상이 날아옵니다. 와우! <laughs> 반 이상이 날아와요. 형체는 Gatling gun에 비해서 그렇게 크진 않고 약간 모듈러스 느낌 나네요. 근데 파워는 확실히 제일 세요. 무겁기도 좀 무겁고, 네, 무겁기도 무겁고 되게 세요. 어깨에 견착하고 해볼까요, 한번? 아, 조금 와요, 반동이. 근데 아무리 장난감 총이다 보니까 그렇게 세진 않고 얘를 이렇게 대고 하면, 아, 이러면 좀 반동이 있네. 아, 총구 쪽에 반동이 많네요. 이게 바람이다 보니까, 네, 이쪽에 바람, 이쪽에 반동이 많습니다. 하, 엄청난 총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엄청난 화력이 엄청난 총을 한번 리뷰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